순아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하면서. 오, 하이파이브. 아, 저쪽에 또 올 거야. 승우도. 예. 오, 오, 좋았어.
가짜 번개맨.
<laughs> 오.
다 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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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봉, 따봉.
다 했어. 나 다 했어.
건우도 따봉. 선율이 따봉. 따봉. 선율이도 하이파이브 다 했어. 선율이도.
까는 거 다 했어.
아, 잘했어. 선율아, 재밌었어? 건우 재밌었어? 승우는 어땠어? 재밌었어?
어.
<laughs> 다음부터 오면 승우는 뮤지컬 안 봐도 되겠다. 삼촌이 힘들게 표구해 준 건데. 예, 그렇지? 인정. 따봉이, 인정해, 따봉.
들리나요, 여러분? 자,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더 두근두근하게 순간을 만들어볼까요? 바로바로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시작!
근데 원래 라라핑은 불 뿜는 게 아니라 원래 라라핑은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요.
아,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, 원래 라라핑은?
원래는 불을 품었지만 변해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.
그래.
네.
그래서 라라핑이구나. 손바닥, 손바닥. 손바닥, 손바닥.
반가워요.
<laughs> 잘했어. 왕자님도 오고 로미도 온다. 손 들어. 와.
나.
어때, 재밌었어? 아이고. 와, 뮤지컬 재밌다, 그지, 건우야?
네, 다음에 또 올까요?
다음에 또 볼까?
네.
그래, 알았어. 하츄핑하고 저렇게 친구가 된 거구나.
네.
아빠 몰랐어.
저는 알아요.
건우 원래 알고 있었어?
네. 저도 어린이집에서 한 번 본 적 있거든요.
아, 그랬구나.
재밌었다.
어?